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음악대학 명예교수 이종구입니다. 아, 오늘은 백제 음악가 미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아마도 백제 음악가 미마지에 대한 인물정보랄까, 이건 우리나라 음악가들 중에서 국악을 전공하시는 분이나 일부 민속학과 관련이 있으신 분들 정도가 알 수 있는 음악가입니다. 이 미마지란 음악가가 왜 이렇게 세간에 잘 알려지지 않았을까? 그거는 어, 그에 대한 기록이 한국과 중국 문화는 나오지 않고 오로지 일본의 정사인 일본 서기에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미마지는 오늘날 한반도에서 중국 그리고 일본 땅에 해당하는 넓은 지역에서 기악이라 하는 탈놀이 공연을 개발하고 완성하고 또 계승했다고 하죠. 일본 서기에 그 기록이 나오는데요. 백제 무왕 십이 년에 오에서 기악을 배우고 돌아온 백제인 미마지가 일본에 왔다. 앵정에서 소년들을 모아서 기악무를 가르치게 했고, 진야수자제와 신안제문 두 사람에게 어, 그 춤을 익히고 전하였다. 이들이 지금의 대시수와 벽전수의 조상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악이라면은 어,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릇 기자를 쓰는 그 기악은 성악을 제외한 악기로만 연주하는 악기를, 저 음악을 기악이라고 하고, 또 기생들이 노는 기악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주기자를 쓰는 이 기악은 오늘날 말하려는, 제가 말하려는 어, 미마지의 기악으로서 한중일에서 사용하는 고대 전통 가면극입니다. 학계에서는 이 미마지의 기악을 한국의 산대놀이나 일본의 능악의 원류로 보고 있습니다. 미마지가 기악을 배웠다는 그 오의 땅은 오늘날 국경 개념으로 본다면은 중국에 있으니까 기록대로라면 백제에서 태어난 미마지가 중국에 가서 기악을 배우고 일본에 가서 가르친 셈입니다. 그렇다면 미마지는 어떻게 그 먼 지역을 다니면서 악, 가, 무의 혼합체인 기악을 연유하고 배우고 가르칠 수가 있었을까요? 국경을 넘나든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수월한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당시 백제는 고구려, 신라, 동진, 송, 제, 양, 진, 뭐 서위, 북주 등 여러 나라가 거침없이 물고 물리면서 전쟁을 하던 시기였으니 국경 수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엄중하다 하겠죠.
이렇게 국경이 경직된 상황에서 그는 어떤 자격으로 또 무엇 때문에 그렇게 거침없이 다니면서 활동을 했을까요? 그 당시 기악이란 불교 내용을 가리키는 어, 일종의 종교 활동이었습니다. 말하자면 기악이라는 엔터테인먼트로서 문맹자가 많았던 당시 그 불교 신자들에게 부처님의 세계를 알리는 가면극이었습니다. 백제 불교는 호국불교여서 다른 나라의 와 좀 비밀스럽게 움직이고 또 보호해야 할 그런 대상이었었는데요. 무슨 이유로 오의 땅과 일본의 기악을 공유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미마지는 한반도에 있었던 백제에서 태어나서 대륙 백제, 즉 지금의 중국에 있었던 백제에서 기악을 배워 열도 백제, 오늘날 일본에서 기악을 가리켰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백제 안에서 활동을 했지 결코 국경을 넘은 일은 없었습니다. 백제가 한반도 안에만 있었다고 믿는 분들에게는 이 미마지의 활동 반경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얘기죠. 대륙 백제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수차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서기를 편찬하던 칠백이십 년대에는 이미 백제는 멸망해서 없어졌으니까 일본 서기는 미마지의 행적을 기술할 그 당시의 지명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좀 보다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는 이 오라는 지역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중국 역사에 오나라는 세 차례 존재했습니다. 비씨 오백육 년부터 삼십삼 년 동안 존재했었던 손자병법으로 유명한 그 오나라가 있었고요. 또 이백이십 년부터 육십 년 동안 존재했었던 삼국지의 손권이 가졌던 오나라가 있으며, 그리고 이보다 훨씬 후대인 오 대 십육 국 시대의 한 나라로서 구백이 년부터 삼십오 년 동안 존재했었던 또 다른 오나라가 있습니다. 모두 뭐 사람의 일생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단명한 국가였었는데요. 그 위치는 양자강 하구로서 오늘날 상해 지방이었습니다. 이 세 오나라 중에 미마지가 살았던 육백십이 년과 일천은 나라는 없습니다. 이 미마지의 활동 무대였었던 오는 실질적인 국가 이름이 아니라 옛 오나라의 이름을 따서 관례적으로 호칭하는 지방 이름입니다.
오늘날의 상해와 그 부근 강소성 일대가 바로 옛 오나라의 땅인데요. 아직도 이 땅을 중국인들은 오라고 쓰고 있습니다. 가령 이 지역의 자동차 번호판에 먼저 오라고 쓰고 그 뒤에 숫자를 기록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마지의 활동 무대에 관한 의문은 백제 때의 영토를 생각하면 다 풀립니다. 백제는 사백육십이 년 고이왕 십삼 년에 지금의 중국 땅인 요서 진평 두 땅을 점령을 하고 약 백 년이 지나 중국의 혼란기를 틈타서 주사 등의 장군을 보내 점령지 그 아래 땅이었던 양자강 좌우를 모두 차지한 바가 있죠. 이곳이 오늘 이야기하려는 오지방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일본인들은 그들이 조상이 남긴 미마지의 기록을 애써서 부정하면서 여기서 말한 오라함은 한무제가 설치한 한사군 안에 오씨성을 가진 사람이 미마지에게 기악을 가르쳤다라는 참으로 얼토당토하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중국 요령산 끝에 있었던 한사군을 이십 세기에 한반도로 끌어들여서 우리 역사를 왜곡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역사가 중국의 식민지로부터 시작했었다는 조선 총독부의 식민사관에 입각한 주장이었습니다. 한번 역사의 길이 엇갈리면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그 왜곡을 고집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해 그들이 조상이 써놓은 정식 사서라는 일본 서기마저도 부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을 우리는 이 미마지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에서도 이 원문에 오라고 적혀있는 이 지역을 오나라라고 잘못 기록해서 미마지가 살던 육백십이 년대에 중국의 오나라가 있었던 것으로 착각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악이란 대체 어떤 것일까요? 일본의 고서 직원령에 의하면은 기악은 요고로 반주를 하던 오락으로서 그 춤이 매우 활기찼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고란 것은 작은 모양의 장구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아호를 만당이라고 하신 이해구 선생님이 계셨었습니다. 백수를 훨씬 넘, 넘기신 분이었죠. 그는 경성제국대학을 졸업하신 후 케이비에스 초대 방송국장을 지내시고 천구백사십칠 년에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교수를 지내셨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정림퇴임을 하신 후 명예교수로서 대학원 강의를 하시면서 한국 전통음악을 체계적으로 학문화하신 분입니다.
그의 학문적 깊이와 넓이는 중국, 일본에 이르는 아주 해박한 지식으로서 한중일의 비교 음악학을 심도 있게 다뤄서 한국 음악의 특징과 위상을 정립하신 분입니다. 이 이해구 선생께서 일제강점기 때 일본의 기악의 후신 공연을 보셨다고 하는데요. 당시 깜짝 놀랐다고 회고하시는 말씀을 저는 들었습니다. 그 내용과 구조가 어쩌면 그렇게 한국의 산대놀이와 유사할까 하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산대놀이와 일본의 기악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가능할 텐데요. 원래 우리나라의 산대놀이는 왕실에서 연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선 인조 때까지 연희를 했었는데 인조 때 와서 불교를 탄압하면서 그 내용이 저속하다는 이유로 왕실에서 퇴출되었습니다. 이 공연의 이름은 지금 어디서도 구경할 수 없는 산대라는 것이 있어서 산대놀이라 했습니다. 이게 다 산대입니다. 산대란 산의 형태를 기본으로 해서 만든 거대한 야외 무대였습니다. 기암절벽처럼 생긴 이 무대에는 큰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여기로 사람이 들랑달랑하기도 하고, 또 채색이 아름다운 비단으로 장식해서 아주 화려한 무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레바퀴를 이용해서 이동도 가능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궁중의 산대놀이가 없어지자 이를 생업으로 삼았던 광대와 기녀 그리고 악공들은 이제 스스로 새로운 일터를 만들어서 민간 전문 예능인으로 변신해왔습니다. 그러나 예전처럼 뭐 산대를 만들 비용도 없고 또 공연장도 바뀌어서 그 많은 어, 내용이 삭제되거나 혹은 변형됐습니다. 이에 종사하던 예인들은 서울 각지에서 산대놀이 단체를 모으고 또 경향각지를 순회하면서 공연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직골, 녹번리, 애오개, 노량진, 퇴계원 등에서 산대놀이가 생겨났죠. 이것을 본산대라 하였는데 지금은 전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지방 순회 때 이들을 배우고, 배우고, 배웠다든지 혹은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서울까지 와서 배워간 공연물이 남아 있습니다. 그 최후까지 남아있었던 단체가 양주와 송파라는 연입해드렸었죠. 그래서 이들을 양주 별산대 혹은 송파 별산대라 합니다. 별산대라는 것은 지방산대란 뜻이에요.
그러나 그 분파와 형성 과정 그리고 경위에 대해서는 분명하지 않고 오로지 그 지방에 거주하시는 촌로들에게 의해서 그 유래를 들을 수가 있을 뿐입니다. 이 전문 예인들은 공연 종목이 많아야 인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본산대패는 가면극 이외에도 줄타기나 무동놀이, 풍물놀이, 그리고 광대가 땅에서 재주를 부리는 땅재주 같은 그런 공연도 함께 했습니다. 이 중에서 가면극이 가장 인기가 있어서 이것이 오늘날 별산대의 핵심 종목이 되었던 것입니다. 양주 별산대 놀이는 약 이백 년 전부터 시작해서 정착한 것입니다. 전승의 주체는 양주목에 속한 하급 관리들이었었고 또 일부 무속인들까지 전승을 주도했다고 하죠. 그 연인은 우선 각종 깃발과 함께 탈패 연기자들이죠. 그리고 악사들이 마을을 한 바퀴 도는 길놀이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 뒤 탈을 앞세워서 진열해 놓고 탈고사도 지내죠. 이어서 두 번째 상자춤 과정이 시작되는데 첫 번째 상자가 등장해서 사방에서 사방치기라는 춤을 춥니다. 이어 두 번째 상자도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면서 잡기를 몰아내는 의식물을 합니다. 세 번째 과정은 옴중이 등장해서 놋쇠로 만든 타악기 바라를 들고 상자의 막대기를 빼앗는 격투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대립에서 결과는 옴중의 승리로 끝나고 상자는 밀려나게 됩니다. 이어지는 넷째 과정은 먹중이 옴중의 얼굴에 오모르는 모습과 뭐 벙거지, 외모 등 복장에 관해서 한참 희롱을 한 뒤 한판 승부를 벌리지만 힘이 강한 먹중에게 밀려서 이번에는 옴중이 쫓겨납니다. 다섯 번째 과정은 초월적 능력을 가진 고승 연익과 눈끔짝이가 나타나서 파계승 옴중과 먹중을 모두 벌합니다. 여섯 번째 과정은 팔먹중 노래입니다. 완보를 비롯한 여러 먹중들이 등장해서 자신들의 겉은 중이지만 실제는 오입쟁이였었다라는 사실을 관객이 알게 합니다. 이때 먹중이 산대놀이를 구경을 왔다가 같이 온 자식이 갑자기 죽는다고 하면서 완보와 신주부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래서 완보가 살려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신주부가 먹중의 자식에게 침을 놓아서 소생시킵니다. 이윽고 외정녀가 먹중에게 돈을 받고 자신의 딸인 애사당을 팝니다.
먹중이 기뻐하고 등에 업고서 한바탕 노는데 즐거워야 할 애사당은, 그리고 한편에 서 있는 말뚝이는 표정이 그렇게 왠지 슬픔이 묻어납니다. 이어지는 일곱 번째 과정은 파계승과 취발이, 그리고 샌님, 그리고 신할아비와 미알할미가 등장합니다. 우선 노장이 등장하자 팔목중들이 한 사람씩 나타나서 노장의 정체를 확인하러 전-, 접근을 하죠. 하지만 노장이 두 명의 소무에게 다가와서 춤을 추면서 유혹하는데 이를 거듭 거절하다가 결국 소무는 노장을 받아들이고 함께 어우러져서 춤을 춥니다. 이때 취발이가 노장에게 격투를 신청해서 한 명의 소무를, 소무를 빼앗아 가, 갑니다. 그러니까 남은 한 명과 취발이가 결합해서 아이를 잉태하고 사내 아이를 출산하고 아이를 안고 어르고 천자풀이로 글공부를 시키는 과정, 이 모든 것이 그저 빠르, 빠르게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어서 말뚝이가 샌님, 서방님, 도련님을 모시고 등장을 해서 샌님에게 문안하면서 아주 비속한 말로 샌님 일행을 희롱하죠. 그리고 마지막 과정인데 신할아비가 산대놀이를 구경 온 미알할미를 구박을 하자 미알할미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이어 무당을 데려다가 굿을 하면서 미알할미의 넋을 풀어준다는 그런 내용이 바로 양주별산대의 구조입니다. 한편 미마지가 가리킨 일본의 기악은 후일 능악이나 또 가부키라고 하는 그 가무기로서 이어져서 오늘날 일본의 중요한 공연 형태로 자리 잡습니다. 이제 교훈초라는 책에 나타난 일본의 기악을 살펴보도록 하죠. 첫째, 치도과장이라고 나오는데 치도탈을 쓴 이 사람이 여러 공연자들을 이끌어서 야외에서 퍼레이드를 벌리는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사악함을 피하려는 벽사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마치 우리나라의 전통 연예에서 빠지지 않는 거리극과 유사합니다. 다만 이 퍼레이드는 독경을 통해서 부처님을 찬양하는 스님이 나와 이 기악이 불교의 종교극임을 알게 하고 있습니다. 피리, 북 등의 야외 놀이로서 야외 놀이에 알맞는 그런 악기로 구성된 그 악사들이 나오고 또 사자탈과 이에 딸린 여러 출연자들이 차례로 나오고 또 맨 마지막에 모자를 쓴 스님이 나옵니다. 이들은 거리 곳곳을 다니다가 연희 장소로 이동을 하죠.
돌아가신 이해구 박사께서 깜짝 놀랐다고는 그 장면은 바로 우리나라 놀이패들의 거리극과 같은 바로 이 장면이었습니다. 거리극 다음으로 나오는 사자춤은 우리나라의 지신밟기와 비슷한 장면인데 아들 사자가 사나운 아버지를 진정시킵니다. 그 후 여러 등장인물들이 출연하면서 모두 가면을 쓰고 무언의 판토마임과 무용을 연희합니다. 여기에 관악기와 타악기 등의 음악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셋째 장면은 오공, 금강, 가루라, 오녀, 곤륜, 역사들에 의한 극입니다. 먼저 오공이 부채를 들고 무대를 향해서 피리를 부는 모습부터 등장을 합니다. 이어 금강이 춤을 추고 다시 가루라라 하는 공상의 새가 뱀을 잡아먹는 장면이 나오면서 템포가 빠른 음악으로 격해집니다. 이어지는 네 번째 과장은 악마 같은 곤륜이 오녀를 상상하면서 성적으로 추잡한 춤을 추게 됩니다. 마라카라라고는 그 남자의 성기를 과장한 구조물을 부채로 두드리면서 오녀에게 말을 걸 때 힘이 센 역사가 그 과장된 남성의 성기를 밧줄로 걸어 당기면서 때리는 동작을 하게 되죠. 색욕에 대한 경계를 의미하지만 구경꾼들은 폭소를 자아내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장면은 우주의 근본적 실제와 원리를 가리키는 파라문이 나와서 죄를 씻어주는 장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여섯 번째 과정은 늙고 쇠약한 외로운 아버지를 두 명의 아들이 보호하면서 부처님께 예배를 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교훈적 내용을 직접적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지막 장면은 취호왕으로, 취호왕은 백성을 도탄에 빠뜨리고 여색을 탐하고 오녀를 납치하는 등 갖은 악행을 일삼는 인물인데 사자에게 응징을 당하면서 대단원의 끝을 맞게 됩니다. 이렇듯 일본의 기악은 오늘날 한국의 가면극 구조와 엇비슷합니다. 다만 내용이 다른데 백제 기악 역시 일본의 기악처럼 종교적인 형태일 것으로 추측을 할 수 있으나 고려의 팔관회를 거치고 조선에 와서 숭유 억불 정책에 따라서 궁중에서 퇴출되어 세속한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산단놀이에는 왜 중이 나오는지조차도 또 과장마다 나오죠. 그런데 그 이유조차 애매하지만 일본의 기악은 백제의 기악을 거의 유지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산대놀이는 일본의 기악에 비해 불교의 포교성은 없지만 극적 구조나 그 갈등 구조에서는 훨씬 더 강해졌고, 조선 후기의 시대상을 담아서 상반 제도에 대한 비판이나 처첩 간의 갈등을 더욱 두드러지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미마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살펴본 오늘은 결론적으로 미마지는 한반도 백제에서 태어나 대륙 백제에 가서 기악을 배운 뒤 열도 백제에서 제자들을 가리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서기를 편찬하던 칠백이십 년대에 백제는 이미 멸망해서 없어졌으니 미마지의 행적을 오 또는 일본으로 당시 사용하던 그 지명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미마지가 오늘날 국경 개념으로 중국, 일본, 한국 등을 거침없이 다니면서 예술활동과 종교활동을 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이 모든 지역이 하나의 백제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미마지는 국경을 넘은 것이 아니라 백제 안에서 기악을 만들어서 지역적 안배 차원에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그의 예술을 완성하고 보급하였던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오늘에 이어 일본에서 백제는 아직도 문화의 근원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음악대학 명예교수 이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